자, 자, 삼각함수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먼저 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좀 복습 좀 하자. 자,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자, 먼저 자, 직각삼각형 이렇게 있어. 그지? A, B, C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변의 길이를 각각 A, B, C라고 하면은 자, 먼저 자, sin A 뭐분의 뭐야? sin A가
A
B분의 A야. 조금 좀 <laughs> 야, 중삼 누구한테 배운 거야? 씨부레 나한테 배웠냐? <laughs> 이 새끼야! 씨. 자, 코사인 A가 어떻게 될까? 코사인 A는
B분의
C분의 A.
야, C분의 B. 야, 이 새끼야, 네가 그러면 안 되지, 이 새끼야. 너 이 새끼, 씨. 야, 탄젠트.
아, 탄젠트가 C분의 A구나.
그래.
아,
<laughs> 야, 저, 야, 어떡할 거야? 자, 얘는요, 뭐분의 뭐냐면 병신? <laughs>
이게 뭐라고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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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못 본 걸로 하자.
영상 찍고 있지 않아요, 이거?
자. <laughs> 어. 야, 빗변 쓰려다 보니까 병신이 나왔어. <laughs> 자, 빗변분의 높이 알겠지?
<laughs> 예.
그 다음 얘는 빗변분의 밑변이야. 알겠지? 자, 어?
노린 건가? 노린 건가?
아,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이게 노력했어. 우연의 일치지. 그지? 그 다음 밑변분의 뭐가 되는 거야?
높이요.
높이. 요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 알겠지? 어, 이걸 이제 쓸 거야. 이제 새롭게 이걸 정의할 건데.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또 중학교 때 배웠던 것 중에 또 하나인데, 그 우리 특수각일 때 그 삼각비 기억나?
예.
봐봐, 안, 모르는 사람 있잖아. 좆됐어, 우리 어떡해. 아. 자, 영 도, 삼십 도, 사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아, 알아요, 알아요.
자, 근데 자, 우리는 뭘 배웠어?
뭘 배웠죠?
저희는요, 삼십도와
아, 우리 지난 시간에 아니, 호도법이요, 호도법.
아, 호도법을 배웠습니다.
아니. 그럼 얘를 바꿔보자. 호도법으로.
네?
호도법 영은 뭐겠어?
영은요?
영이야, 영. 그렇지. 영은 영이야. 삼십 도는요?
삼십, 삼백육십.
자, 육분의 파이야, 씨부레. 어씨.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야.
아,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야. 구십 도는 이분의 파이야. 됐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이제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사인, 코사인, 탄젠트 구해볼 거야. 자, 사인 영 도 얼마야?
일이요. 영인가?
아니네요.
일, 영이면 공일구 아니었나?
루트, 루트 이예요. 아닌가? 루트.
영, 일, 영이야, 이 새끼들아.
아, 맞네요. 영일 영이에요.
와, 야, 진짜, 야, 중학교 혹시, 야.
맞다. 일곱 알아요.
아니 근데 공일구 아니었어요. 일영일이었어요 진짜로. 애가 기억은 나요 대충. 거기 확실하게 기억나요.
와, 그 다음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루트 이 누구야?
루트 삼.
아유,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
삼분의 일,
그 다음 사십오 도는
이분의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일. 그 다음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루트 삼.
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자, 마지막 거 뭐야?
일, 영, 엑스.
<laughs> 그래, 일, 영, 엑스. 근데 이, 이 x라는 게 무수히 크다는 얘기야. 알겠지? 무수히 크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무수히. 무한이다, 무한. 요게 우리가 중학교 때 했던 거고 거기에다가 호도법만 끼얹었어. 알았지? 기억해야 돼. 자, 그거랑 더불어서 삼각 비도 기억나? 삼각형의 길이의 비.
알죠?
오, 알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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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면 알 것 같아요. 이 대 일 대
자, 삼십 도. <laughs> 그래, 이, 그래. 그럼 그거는 기억하네.
아, 사십오, 사십오 루트 이.
어.
아니. 일.
일 대 일 대 이, 이 대 일 대 이고 루트 삼 대 일 대 이.
아니, 그니까, 야, 뭐 확실하게 얘기해봐.
그니까 일, 이 루트 삼.
뭐가 뭔데? 어디, 어디가 일인데, 어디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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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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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요, 요거, 요거? 여기가 일이야? 어, 그 여기 얼마야, 여기?
여기
루트 삼.
여기 루트 삼?
루트, 루트 이. 아니야, 루트 삼, 루트 삼.
미친놈들아, 이야, 새끼야.
뭐예요?
이제야 루트 삼, 루트 삼.
여기, 여기 루트 삼이지, 미친놈들아.
루트 삼, 아, 루트 삼.
자, 얘는, 얘는, 얘는.
그 일, 일 루트 이.
일 대 이 대 이.
일, 일 루트 이, 그래. 이거 기억해야 돼. 알겠어? 야, 씨, 무슨 씨. 야, 그리고 육십 도 이거 기울인 거니까 그냥 써주긴 살게. 야, 거기 빈칸 있냐? 야, 다 적어놔, 이 새끼들아.
빈칸이요?
어.
적혀 있어요.
적혀 있어? 어, 적혀 있어? 어, 그래, 좀 외워 좀 제발 좀. 야, 거기다가 삼십 도 옆에다가 육분의 파이, 그리고 육십 도 옆에다가, 아, 사십오 도 옆에다가 사분의 파이, 육십 도 옆에 삼분의 파이, 그 다음 영 도랑 구십 도 없잖아. 그거 적어놔, 빨리. 영 도 구십 도.
예.
그 제발 좀 외워라, 제발 좀, 진짜. 어? 어? 또, 또 외워야 돼, 또. 어? 하... 다 됐어? 아, 종이가 그렇게 오래 가면 안 되지. <laughs> 몇 개만 추가하는 건데, 새끼들아. 자, 자, 이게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요거를 고등학교 버전으로 바꿀 겁니다. 자, 어떻게 바꿀 거냐? 뭐 하품하는 새끼 누구냐?
네? 아니, 아니, 아니.
너지, 새끼야, 씨.
네. 기지개 핀 거야.
아, 기지개 핀 거야? 아, 그래.
몸이 너무 뻣뻣해가지고.
뻣뻣해가지고, 어. 뒤져.
요즘 허리를 많이 숙이고
어, 그래, 그래, 뒤져. 어, 뒤져. 어, 뒤져. 자, 자, 이렇게.
누가 배우고 있어요.
어?
삼각함수 새롭게 정의할 건데 이제 뭐가 들어오면 우리 삼각비에서 마이너스 값 있어 없어? 없죠. 이제 마이너스 값을 얘기할 거예요. 근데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 자, 동경을, 자, 이렇게 동경을 그어. 그럼 동경과 이 내가 원 있죠. 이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이 그 끝에 만난 요 점을 내가 P라고 할게. P. 그리고 좌표를 X, Y. 그러니까 사분면에, 그러니까 동경을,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을 그리고 거기다 동경을 그려서 만나는 점을 우리가 X, Y라고 할게요. 오케이? 자, 그렇게 됐을 때, 자, 이제 내가 세타는 어떻게 그어? 시초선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각도를 세타라고 하잖아. 맞아, 아니야? 그치? 맞지? 그죠? 세타 맞아요. 자, 그러고 나서 여기서 뭘 내리면? 뭐 수선의 발을 내리잖아, 그죠? 수선의 발 내리겠죠, 그죠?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음. 자, 그러면은, 자, 수선의 발 내렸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 수 있지? 수선의 발 내려서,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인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자, 세로의 길이가 뭐가 되겠어? 세로의 길이는 무슨 좌표가? Y좌표가 세로의 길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이 밑변의 길이는 X라는 게 밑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어 그러면 사인은 뭐가 되는 거야? 사인은 사인 세타는 뭐가 되는 거야? R분의 Y. 그래. 근데 뭐 다를 게 없어 보이죠? 그죠? 그죠? R분의 X가 되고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가 되는 거야. 됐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뭘 다뤄야 되는 거냐면 이제 자, X, Y가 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왜? 동경이 어디로 가면 이제 일로 가버리면 그럼 여기서 누가 마이너스냐? 아니, 여기 동경이 일로 가면 X, Y 중에 누가 마이너스야? X가 마이너스잖아. 어? 그럼 X가 마이너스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 콤마 사라고도 할 수 있는 거고 마이너스 일 콤마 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렇게 되면 그러면 사인이 뭐가 되겠어? 뭐 R분의 마이너스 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마이너스 R분의 일이라고 사인 값이 음수가 나올 수가 있는 거라고요. 알겠어? 그러면 탄젠트는 뭐가 나올까? 탄젠트는 아, 사인이래. 아, 사인은 그대로구나. 사인은 R분의 이고 코사인이 마이너스 R분의 일이지, 그지? 탄젠트는 뭐가 됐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는 동경의 끝 있죠? 동경의 끝. 동경의 끝에 있는 좌표가 나와 있으면 그거에서 뭐 어디까지? 이 원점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지. R을, 그죠? 그지? R을 구할 수 있지. 그럼 R을 구해서 그 R과 각각의 무슨 좌표? X좌표, Y좌표로 뭘 구할 수 있는 거야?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이해됐어? 이해됐어? 이해됐지? 어, 그렇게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구할 건데 그렇게 되니까 어, 뭐가 나올 수 있는 거야? R은 무조건 길이야. 동경의 길이야. R은 어, 동경의 길이.
자, R은 동경의 길이기 때문에 항상 뭐가 되는 거야? 양수가 되는데 X라든가 Y라든가 얘네들은 다 음수가 나올 수가 있는 거니까 어, 각각의 사분면의 위치, 동경의 좌표의 위치에 따라서 값이 음수 나올 수 있다는 걸 꼭 명심해 둬야 돼. 알겠지? 자, 근데 기본적인 틀은 뭐냐면 X축에 수선화발 내려서 그 다음에 어, 어, 가 X축에서 수선화발 내려서 뭘 그, 구하는 거야? 어, 삼각형을 만들어서 뭘 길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구하는 거야. 무조건 X좌표에 수선화발 내려야 돼. 딴 데다 내리면 안 돼. 알겠어? 어, 그렇게 구하는 게 뭐다? 새롭게 정의한 우리가 삼각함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어? 자, 그러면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 다음 페이지. 아, 다음 페이지 하기 전에 요 밑에 여기, 여기 예제 있다. 사, 오, 백오 쪽에 예제 있죠. 중간에 백오 쪽에. 자, P가 몇 콤마 뭐야? P가. P가 뭐 콤마 뭐? 삼 콤마 마사지, 그지? 자, 얘 어디 있어? 삼 콤마 마사 어디 있어? 사, 사분면에 있잖아. 그러면 여기다 선을 대충 그려. 요렇게. 그 다음 수선의 발 내릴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럼 요 길이가 얼만큼 되겠어? 삼 콤마 여기가 사라고 쓰지 않고 나는 이제 마사라고 쓸 거야. 그래야지 보기 편하잖아. 그러면 빗변의 길이 얼마야? 빗변의 길이 삼, 사, 오가 되겠지, 그죠? 그러면 자, 요 그래프 보였어? 요 삼각형 보였어? 이거 가지고 이제 뭘 구하면 되는 거야? 자, 사인 세타 얘기하자. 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야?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 r분의 y니까. 오케이? 그 다음 코사인 세타는 얼마? 오분의 삼이 되는 거야. 오분의 삼. 그 다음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어, 삼분의 사가 되는 거야. 됐어? 이해되니 안 되니? 요렇게 하는 거야. 요렇게. 음. 어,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는 뭐냐면 그 좌표가 있는 걸 이용해서 동경의 길이를 구하고 그걸 이용해서 r분의 x, r분의 y, x분의 y를 이렇게 차근차근 구하는 게 중요한 거야. 이제 바뀌었죠? 어, 완전히 바뀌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다음 넘어갑시다. 자, 백육 쪽. 음. 자, 그럼 내가 부호가 바뀐다고 얘기했잖아. 그죠? 부호가 바뀌면. 근데 자, 여기 보니까 일 사분면에서는 둘 다 뭐야? 뿔뿔이야. 그죠? 이 사분면은 마뿔, 삼 사분면은 마마, 사 사분면은 뿔마잖아. 그죠? 됐어? 그치? 자, 그러면 뿔뿔, 마뿔, 마마, 뿔마인데 그러면 거기에서의 그러면 뭐가 되겠어? 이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사인은 y, 코사인은 x, 탄젠트는 엑스와이의 부호에 영향을 주니까 자, 일 사분면에서는 마이너스 되는 게 있을까 없을까? 어, 싹 다 플러스라서 all, all, 오케이? 다 플러스다. 근데 이 사분면은 뭐만 플러스겠어? y가 혼자 있으니까 y 값인 사인만 플러스야. 사인만 플러스. 어, y만 플러스니까. 얘네도 부호가 다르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 저기 삼, 사분면은 둘 다 마마야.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얘는 마마니까 탄젠트만 플러스해서 탄. 그 다음 여기는 뿔마잖아. x만 플러스고 두 개 부호 다르니까 코사인만 플러스야. 그래서 올사 탄코 외울 겁니다. 알겠죠?
자, 플러스가 되는 거 어디라고? 일 사분면부터 올사, 탄코 요렇게 네 개를 꼭 기억을 하자. 알았지? 올사, 탄코 기억을 해라. 알겠지? 음. 이제 새롭게 우리가 정의한 거야. 자, 그러면 자, 개념 체크 일 번 보자. 자, 개념 체크 일 번 볼 때 어떻게 하라 했어? 이거 동경을 그리고 동경을 좌표를 찍고 그리고 동경의 길이 구해서 구하는 거야. 자, 한번 그려봐. 지금 그 그림에 너가 그려봐 지금 문제에다. 옆에다가. 자, 마이너스 일 루트 삼을 동경 사사분면에다 그리고 그 다음에 동경의 길이 구하고 삼각형을 어떻게 만들라 했어? X축에다 수선의 발 내려서 삼각형 만드세요. 알겠지? 음. 그 다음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지금 빨리 구해봐. 각도에 따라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어디 있는지 파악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럼 사인, 한마디로 각도가 몇 사분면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니 없니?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사분면 위치에 따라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그거 얘기하면 돼. 사분면 위치에 따라서. 자, 봐봐. 이백사십 도. 자, 육십, 자, 얘는 몇 사분면이야? 이백사십 도. 어, 삼 사분면이지. 삼 사분면이니까 자, 뭐만 플러스야? 저기요. 탄젠트만 이거 플러스 나머지 다 음수 이렇게 써주면 돼. 됐지? 이렇게 쓰란 얘기야. 어, 이렇게 쓰란 얘기야, 답을. 자, 이 번. 자, 이거는 저기 사백, 아, 이 번 하지 말고 전 삼 번 할게요. 너희 하나씩만 할게. 삼 번 보니까 육분의 오 파이야. 자, 이거 몇 사분면일까요? 몇 사분면일까?
어, 육분의 오잖아요.
이.
이 사분면 맞아. 이 사분면, 이 사분면. 일보단 작잖아. 파이보단 작잖아. 파이가 이거거든? 작으니까 이쪽 올라온 거야. 그래서 여기 몇 사분면? 이 사분면이야. 이 사분면. 자, 이 사분면에서 뭐만 플러스니?
사.
사인이요.
그치, 사인. 그 책 보지 말고 도윤아, 외워야지. 아, 진짜.
초반이잖아요.
초반이라 그래도 여기 앞에 써 있잖아. 아, 진짜. 자, 이렇게 쓰면 된다고. 사인만 플러스로. 알겠죠? 자, 지금 이 번, 사 번도 해봐. 이 번, 사 번. 두 개. 이 번, 사 번. 자, 삼 번은 자, 이제 부호 보고서 사분면 위치 결정하는 거야. 자, 삼 번에 일 번. 자, 사인이 플러스. 그 다음, 탄젠트가 마이너스. 자, 근데 보면은 싹 다 플러스거나 하나씩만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지? 누가, 누가 플러스야?
사인.
어, 이 사분면. 알겠지? 그럼 이 번 얘기해봐. 이 번. 바로 얘기해봐. 이 번 몇 사분면?
사, 삼.
어? 어, 삼. 너 사라고 할 뻔했어. 그죠? 어, 삼 사분면이야. 탄젠트만 플러스니까. 자, 이제 필수예제 육 번.
자, 오늘은 그래도 막 엄청 어려운 거 안 해요. 그냥 처음 바꾸는 거 요거만 좀 어려운 거지 뭐. 어려워?
네.
이씨. 야, 니는 파이, 너는 백팔십 대입해서 어려운 거잖아. 맞아, 아니야?
그냥 다 어려워요.
그래.
외울 게 너무 많아요.
그거 닌 다른 거 얘기하잖아 지금. 다른 거 이거 외우는 게 아니야.
아니 영어도 외울 게 많고 다 외울 게 많아요.
이거 외울 거 말고 지금 너 딴 거 얘기하잖아, 이 새끼야. 이씨.
영어도 외울 거 많고 무용도 외울 거 많고
니 지금 계속 좀 계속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이씨.
수학도 외울 거 많고. 수학이 제일 많아요.
자, 사 마 삼이야. 그죠? 몇 사분면?
이, 사, 사, 이, 사, 오, 예?
어? 어? 확실하게 얘기해.
사.
사삼면이야. <laughs> 사삼면이야, 얘가. 맞아, 아니야?
좋아요.
그 선에만 이렇게 X축에 내려, 이렇게. 그럼 가로의 길이 얼마? 사. 세로의 길이 마이너스 삼. 빗변의 길이 얼마? 오잖아. 삼, 사, 오니까. 맞아, 아니야?
맞죠?
어. 그러면, 자, 사인 세타 얼마? 아, 빨리 얘기해.
그
사분의 오?
아니, 마이너스 오분의 삼일 거 아니야. 이게 왜 안 되는데. 아야, 이렇게 보고 R분의 Y 하면 되잖아. 왜 그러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어려워요.
아, 이게 익숙해져야 돼. R분의, R분의 Y. 서진아, 대답할 수 있었어, 없었어?
있었죠.
뻥치지 마! 안 했잖아. 이씨. 자, 다음. 코사인 X.
오분의 사.
그래, 오분의 사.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응? 그러면 자, 사인 세타
마사삼?
사분의 삼.
더하기 이 코사인 세타잖아. 그죠?
이 코사인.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 더하기 오분의 팔이잖아?
네.
어, 답은 일이잖아. 됐잖아. 오가 아니라 니네가 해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천개.
응? 알겠어요? 어. 자, 이 번. 자, 이번에 세타가 어, 육분의 칠 파이야. 와, 좆됐노. <laughs> 자, 육분의 칠 파이면은 얘는 얼마냐면 이거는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예요.
예.
그럼 파이가 어디야?
저기요. 백팔십.
그치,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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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야, 요거, 요거. 거기서 육분의 파이만큼 갔어, 이렇게. 어, 육분의 파이.
삼십.
어, 얘가 삼십 도야.
오.
그러면,
일, 이, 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이 대 일 대 루트 삼 아니야?
맞죠?
근데 이쪽 왼쪽 가서 얘가 마이너스, 그쵸? 얘도 마이너스.
오.
됐어? 그래서 여기 끝에 좌표가, 끝에 좌표로 쓰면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야, 사인 구하자. 사인 세타 얼마?
사인.
어?
저거요.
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야, 이거잖아. 왜 그러? 야, 야, 경식아, 야, 좀 에반데? 아니, 너 왜 그러냐?
수학 적어야지.
옆에서 보면 다를 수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요.
아, 그런가? 아, 그런가?
네.
아닌데? 얘가 바로 앞에서 보는 건데?
<laughs>
자, 코사인은
코사인이요.
이분의 루트 삼.
그, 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알겠지? 그럼 탄젠트 세타는?
그 삼분의 루트 삼.
그래.
야, 좀 다른 사람들 알고 있는 거야? 너 모르는 것 같고. <laughs> 자, 알아 몰라.
알아가고 있죠.
도현이 알아 몰라. 모르겠어? 아니, 야, 좆됐네. 아씨.
근데 이거는
야, 이 대 일 대 루트 삼인 것도 모르겠어? 아니지? 응, 그래. 열심히,
하루만 지나면 외울 수 있는.
열심히 해. 이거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거는.
네?
그려서, 그려서 하는 거잖아.
그냥 R분의 Y, R분의 X 외우는 거 아니에요?
그려서. 아니, 그거는 그냥 그림 보고서, 아, R분의 Y, R분의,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왜?
에?
그걸 이제 모를 수도 있는 거죠.
아니, 그 삼각비 할 때 안 배웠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배운 지 좀 얼마나 됐더라?
넌 나한테 배웠으니까 알잖아. 이거, 이거, 이거 알잖아.
삼 학년 때 중삼이에요.
그래, 중삼 이 학기. 너 나한테 했잖아. 너 아는 척 하지 말고, 아는 척 하지 말고. 어?
모른 척.
아, 아이씨. 아는 척 해, 빨리. <laughs> 자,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삼 탄젠트 세타. 자, 코사인 세타의 두 배야. 그럼 얼마 돼? 마이너스 루트 삼. 그 다음 탄젠트에다가 마이너스 삼 배 하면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삼.
그러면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되겠네. 됐지? 야, 밑에 거 둘 다 해봐. 아, 빨리 둘 다 해봐. 너 뒤졌다. 빨리 둘 다 해봐, 빨리.
어.
자, 다음. 자, 칠 번. 자, 아, 이거 존나 쉽네. 그죠?
일단 좀 복잡해 보이네.
자.
어?
아니, 뭐가 복잡해. 자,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크고, 자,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영보다 작대. 어, 이걸 동시에 만족시켜야 돼. 사인, 코사인, 탄젠트. 자, 자, 두 개 곱해서 영보다 크대. 그럼 어떤 거야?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 자, 얘는 무슨 뜻이야, 이거는?
반대.
두 개 부호가 반대야. 사인이 플러스면 얘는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 자, 근데 내가 사분면의 위치에 따라서 올사 탄코죠, 그죠?
네.
하나만 플러스거나 싹 다 플러스거나 두 개는 아니, 아니, 아니 돼요. 그죠?
네.
그럼 하나만 플러스인 거 뭐 이거 몇 사분면?
삼,
예, 삼 사분면.
오. 할만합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래, 제발. 밑에 거 빨리 해. 음, 근데 칠 다시 이 번 못할 것 같은데?
어, 그렇네요.
그렇지? 어.
나는 얘네 둘이 플러스고요.
좀 조용히 하고 해, 좀. 어. 자, 자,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야. 이거 몇 사분면? 어, 삼 사분면. 야, 왜 아무도 얘기 안 해? 너 뒤졌어?
왜?
삼 사분면이야, 이 새끼야!
삼, 사분면이요.
자, 삼 사분면에서 뭐만 플러스야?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탄젠트만 플러스야. 알겠지? 자, 문제 보니까 절대값 사인 세타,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뭐? 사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의 제곱. 그지? 자, 안에 제곱 있으면 뭐로 나간다 했어? 안에 제곱 있으면 절대값 나간다 했죠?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응? 맞아? 어, 안에, 그러니까 루트 안에가 제곱이면 이거 절대값 붙여 나가요. 그러니까 짝수, 짝수 제곱이면.
네.
자, 그러면 얘는, 자, 어때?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가는 거 이렇게.
음.
그죠? 음. 그 다음 얘는 자, 사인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를 뺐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니까 앞에 마마 돼가지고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요렇게 쓰시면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얘가 사라지네. 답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
어, 그럼 저게 답이에요?
어! 값이 안 나와 있잖아. 이게 답이야.
어.
응.
그냥 플러스.
나도 로또 샀는데 로또 될 뻔했는데 아깝다. 그지?
<laughs> 그러게요. 아,
에휴, 씨.
왜 세타는 저렇게 써요?
내 맘이야. 아니, 이렇게 이렇게 써야 돼. 근데 어떻게 써? 처음 보잖아. 세타, 세타 이렇게 쓰는 거야, 세타. 번데기 발음.
세타가 뭔 뜻이에요?
세타? 뭐 알파벳에서 그 T인가? 아, T, T, T가 얘인가? 아무튼 뭐 그거 있어. 있어.
그래요?
어.
T네요.
그래서 저기 그리스어야, 그리스어. 고대 그리스어.
어,
얘 이거, 이거지 왜 설명해야 되는데. 나 인터넷 검색해봐. 그 그리스어 치면은 이거 쫙 나와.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어?
델타도 그거예요?
어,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델타가 뭐야, 델타. 델타, 델타. 그러니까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데이터.
이게 D야, D. 또는 대문자는 이렇게 써요.
어.
어, 얘는 이거고 대문자는 이거야.
그리스어가 쓰면은 로마어도 써요.
반지름
로마가 그리스인가? 그거 아니잖아요.
아니지. 내가 로마를, 내가 로마를 어떻게 알아, 내가. 나 몰라, 그거는. <laughs> 야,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
로마는 I. V I.
그, 그거, 야, 그걸 숫자 표기법이기, 새끼야. 그 숫자 표기 말하는 거지. 그 로마자랑 그 뭐, 뭔 소리야, 씨.
아니 뭐 다른 것도 있지 않을까요?
아, 있겠지. 근데 이거 공부해. 수학이 아니잖아, 지금 그건. 자, 다음 백구 쪽. 자, 외울 거야. 자, 외울 거야. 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뭐라고?
코사인분의 사인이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우리 코사인이 뭐였어? R분의 X였죠. 탄젠트, 아, 사인은 R분의 Y야.
R분의 Y.
약분해서. 그래서 X분의 Y라서 탄젠트란 얘기야. 알겠지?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어, 중학교 때도 살짝 설명하긴 해.
아, 그래요?
어, 탄젠트는 사, 코사인분의 사인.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에요. 어, 무조건이야. 오케이? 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 알겠어? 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 음.
자, 근데 저는요, 일단 요거는 기억을 해둘 건데 문제 풀 때 어, 저는 요런 식으로 바로 쓰진 않을 거예요. 저는 항상 동경 그려서 풀 거야. 뭐 그려서 푼다고?
동경이
동경. 잘 따라와야 돼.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일 번. 자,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래?
일,
일 사분면의 각이야. 그 다음에 사인 세타가 뭐분의 뭐?
사분의 오분의 사.
오분의 사야. 그지? 오분의 사. 자, 오분의 사면은 자, 우리가 일 사분면에다 그리면 돼. 일 사분면이라 했잖아. 그려, 이렇게.
네.
그 다음 X축에다 수선의 발 내려, 이렇게.
네.
자, 사인이니까 어디가 오고 어디가 사야? 어디가 오야?
그 밑변 밑변.
그렇지. 빗변 오. 밑변? 미친놈아! 높이가 사라고.
네. 그럼 밑에 삼.
어, 밑에 삼 그래. 그러니까 자, 문제에서 코사인 세타는 얼마?
그거요.
오분의 삼 그래. 그럼 탄젠트 세타는 어, 삼분의 사.
삼분의 사.
근데 사분면의 위치에 따라서 부호도 결정해주면 돼. 알았지?
네.
일, 사분면이니까 둘 다 플러스 해준 거야. 자, 다음 이 번. 야, 이 번 니네가 해봐. 이 번. 동경 그려서 해. 알았지? 동경 그려서. 어, 저, 저한테는 쉬운데요? 저한테는 쉬운데요? 자, 필수예제 팔 번. 자, 일 번. 자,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 더하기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야. 자, 전개하는 거야. 자, 사인 제곱 더하기 이 사인 코사인 더하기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더하기 코사인 제곱. 됐어?
제가 이거 씨에스밖에.
그래. 그 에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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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씨. 알겠지? 자, 얘네들 사라지죠? 얘네 둘 더하면 얼마야? 일. 얘네 둘 더하면 얼마야? 일. 답은 이야. 됐죠? 이렇게 하는 거라고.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 더하면 일이야. 여기, 여기 써있잖아. 그지? 좀 간추려서 쓸게. 너희도 간추려서 해. 알았지?
예.
응. 자, 이 번 봐, 이 번. 자, 일 마이너스 사인. 아니, 나 간추려야 되는데. 일 마이너스 사인분의 코사인 마이너스 탄젠트야. 그죠? 자, 그럼 뭐냐면 탄젠트가 뭐야? 탄젠트가. 탄젠트가 뭐야?
왜요?
코사인분의 사인이야. 고쳐. 코사인분의 사인. 그 다음 뭐 해줘? 통분해줘. 일 마이너스 사인에 코사인 곱한 거 곱해주니까 코사인 제곱 S 일 마이너스 사인. 오케이? 분모 가만히 둬잉. 자, 분자 전개해주니까 C제곱 마이너스 S 플러스 S제곱. 자, S제곱 더하기 C제곱 뭐야?
일이요.
일 마이너스 S, 일 마이너스 S 곱하기 C죠? 약분되니까 뭐가 되는 거야?
C분의 일.
코사인분의 일이 되는 거야. 됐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왜 또 뭘 또 들여다, 뒷다 들여다보고 있어? 약분했구만. 뭔 소리여?
네?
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일이잖아. 그럼 일 마이너스 사인이잖아, 분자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에요? 아, 그렇네요.
자, 밑에 거 해, 지금. 팔 다시 일, 팔 다시 이까지. 팔 다시 이까지 해봐요.
근데 풀 수 있는 거 지금 일 페이지만 풀 거잖아. <laughs> 진짜. 그럼 얼마 안 되네.
스물네 장만 딱.
스물네 장, 스물네 쪽이지, 새끼야. 앞쪽만 풀 거잖아.
열두 장만, 열두 장만 딱.
그래. 아유. 구 번. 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이야. 그러면 자, 일 플러스 사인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이 이분의 일이래. 자, 어떻게 구해? 어, 대각선 곱해. 그럼 이 마이너스 이 사인은 일 플러스 사인, 그죠? 그럼 넘어가고 넘어가니까 삼 사인 세타가 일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사인 세타가 뭐가 되는 거야?
분의
어, 삼분의 일 되는 거야. 그러면 삼분의 일이니까 자, 어떻게 그리라고? 동경 이 사분면에다가 삼각형 그려. 자, 삼분의 일이니까 얘가 삼, 일, 밑변 얼마? 이 루트인데 마이너스 이렇게. 됐지? 예, 탄젠트 세타 얼마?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인데 얼마가 되는 거야? 결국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이가 답이 되는 거예요. 알았지? 자, 지금 구 다시 일, 구 다시 이 두 개 언능하세요.